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코로나가 아, 연일 계속 이천 명대 육박을.
오늘은 삼척 두타산을 갑니다. 백두대간 댓재에서 출발하여 통골재에서 백두대간 인증을 하고 두타산 정상석을 찍고 무릉계곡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백두대간 댓재입니다. 주황색으로 표시한 구간이 오늘의 코스입니다. 댓재에서 우회전을 하면 햇대등을 거쳐서 가는 구간이지만 어차피 햇대등이 볼 것도 없고 또한 어차피 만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직진하는 코스를 추천합니다. 댓재에서 통골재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백두대간 능선 구간이고 통골재를 지나고부터는 약 이 점 일 킬로미터의 오르막 구간이 나타납니다. 정상까지는 약 두 시간 삼십 분에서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백두대간 박달령을 지나서 청옥산과 연계하는 방법이 있고 대걸터 삼거리까지 가서 무릉계곡으로 하산하는 방법이 있고 신음산을 거쳐서 천은사로 하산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코스별 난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초반 댓재부터 통골재까지는 사 킬로미터 크게 어렵지 않은 구간입니다. 댓재가 해발 팔백 미터고 통골재가 구백 미터이기 때문에 고도 편차가 크지 않습니다. 통골재부터 두타산 정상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 오르막 구간입니다. 고도 편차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 구간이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정상에서 대걸터 삼거리까지는 이 점 구 킬로미터의 하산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길이 미끄럽고 급경사 구간이라 안전을 요하는 구간입니다. 대걸터 삼거리에서 우회전을 하면 베틀봉과 베틀바위 전망대를 볼 수 있고 좌회전을 하면 제가 위에 드린 코스대로 내려오게 됩니다. 하산 구간은 총 거리 육 점 칠 킬로미터 되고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여기는 백두대간 댓재입니다. 두타산 정상까지는 육 점 일 킬로미터. 햇대등은 오른쪽, 두타산은 직진입니다. 갈림길이 나오는데 띠지가 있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어제 비가 제법 많이 와서인지 등산로가 완전 계곡입니다. 댓재부터 두타산 정상까지는 백두대간 길이어서 등산로 상태가 참 좋습니다.
두타산은 해발 천삼백오십칠 미터이고 강원도 동해시와 삼척시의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르막에 왔습니다. 햇대등에서 온다면 여기서 마주칠 것 같습니다. 두타산 정상까지는 오 점 이 킬로미터 좌회전해서 가겠습니다. 두타산 정상까지는 view는 없고 계속 이런 길을 걸어가는 것 같습니다. 두타산 정상까지 속도를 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두타산의 두타라는 용어는 불교 용어입니다. 속세의 번뇌를 버리고 불도 수행을 닦는다는 뜻의 두타산입니다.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청옥산을 포함하여 두타산이라 부릅니다. 태백산맥의 주봉을 이루고 북쪽으로는 무릉계곡, 동쪽으로는 고천계곡, 남쪽으로는 태백산군들, 서쪽으로는 중봉산 십이단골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팻말이 보이는 대로 왔습니다. 제가 이 점 팔 킬로미터를 왔고 두타산까지는 이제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두타산 주변 관광지로는 사마사까지 이르는 십사 킬로미터 길이의 무릉계곡이 국민관광지로 불릴 정도로 아주 유명합니다.
통골재를 지나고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오르막입니다.
두타산의 또 다른 관광지로는 둥글게 패인 바위 위에 크고 작은 오십 개의 구멍이 있는 오십정, 신우물이라 불립니다. 그리고 사십 년 만에 개방한 베틀바위와 마천루 협곡 코스가 있습니다.
<laughs> 정상 근처에 다와가니까 이렇게 안개가 자욱히 끼었습니다. 이게 뭐야? 쑥스럽게.
봐야 되나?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좌회전, 좌회전.
무릉계곡으로 하산하는 구간은 등산로도 거칠고 너무나 힘듭니다.
와, 진짜 절경입니다.
수백 명이 앉을 만한 넓이의 무릉 반석에는 조선 사 대 명필가들의 시가 새겨져 있습니다.